예, 안녕하세요. 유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에이치엘비를 보시면 주가가 장중에 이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오만 팔천 원, 지금 이 구간까지 주가가 흘러내렸었죠. 지금 주가가 오만 구천 원 구간에 안착이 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. 지금 HLB 최근 수급 동향을 보시면 주가가 낙폭이 확대가 되는 구간에서 앞전에 이 개인 물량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었죠. 지금 이렇게 주가가 단기적으로 조정받는 구간에서 단발성 이 개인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개인 물량 몇 시에 털어내고 주가가 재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지금 HLB 이 전환가의 조정 공시가 하나 올라왔죠. 지금 삼십팔 회차 물량을 칠십오만 주 정도를 가지고 있었죠. 이번에 시가가 하락하면서 전환사채 이 조정 공시가 올라왔습니다. 지금 가격이 칠만 구천 원에서 오만 구천 원으로 정정이 됐죠. 수량도 백만 주로 변경이 됐습니다. 지금 이 전환사채는 보셔야 하는 게 뭐냐면 주가가 낙폭이 확대가 되는 구간에서 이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. 주가가 신고가 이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지금 exit를 진행한 특징이 있죠. 지금 이 앞전에 에이치엘비제약이 삼월 달에 십오 회차 물량을 한 차례 매도를 했습니다. 십오 회차 물량을 이십일 일 날에 매도를 했습니다. 보시면 정확하게 신고가 상단까지 주가가 급등이 나왔을 때 이십일 날에 사만 이천 원 구간에서 매도를 했죠. 지금 주가를 더 끌어올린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지금 에이치엘비가 이번에 미국 암학회 아스코에 참가를 했었죠. 지금 리보세라닙 임상효과 관련된 내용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이 간암 환자 생존 기간이 이십일 개월에서 이십삼 개월까지 연장이 됐죠. 지금 리보세라닙에다가 이 병용요법을 진행했을 때 이 간암 외에도 대장암이나 이 방광암 쪽에서도 상당히 지금 좋은 데이터가 올라오고 있죠. 지금 에이치엘비가 이 앞전에 이 바이오 포럼을 진행했었죠. 지금 항서제약이랑 엘레바, 이 테라퓨틱스가 참가를 했습니다. 이 미국 쪽에서 FDA 임상을 진행할 때 씨알엘, 이 보완 요구 서한을 받으면서 주가가 일시적으로 하단까지 흘러내렸었죠. 지금 이 씨알엘 관련해서 이 두 가지 내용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첫 번째가 씨엠씨 제조 공정이죠. 두 번째가 비아이엠오 이 모니터링 관련 부분입니다. 지금 이 facility 관련해서 앞전에 항서제약에서 내용을 한 차례 게재를 했었죠. 내용을 보시면 지금 항서제약에서 리보세라닙 FDA 검토를 진행할 때 비아이엠오 이 모니터링 관련 부분이 완료가 되지 않았다는 내용입니다. 지금 이 비아이엠오 관련해서 칠월 달에 미팅 일자가 나왔죠. 여기 보시면 칠월 이일 날에 FDA 미팅이 예정되어 있죠. 지금 씨알엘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. 제 FDA 측에서 이 클래스 원을 받게 되면 허가 신청을 이 개월 안에 다시 신청할 수가 있죠. 이 클래스 이를 받게 되면 허가 신청을 육 개월 안에 다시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 씨알엘은 보셔야 하는 게 뭐냐면 임상이나 이 씨알엘 자체가 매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닙니다. 이 앞전에 휴젤에서 랩티보죠. 이 보톡스로 FDA 임상을 진행한 적이 있었죠. 이때도 씨알엘 이 보완 요구 서한을 받았습니다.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 상단 구간의 씨알엘 이 보완 요구 사안을 받으면 주가가 십만 원 이 구간까지 흘러내렸죠. 지금 이 단기간에 이 대량 거래가 유입되면서 주가가 전고점 상단까지 재반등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한미약품이 이십이 년도 십일월 달이죠. 이 폐암 치료제 이 포지오티닙을 임상을 삼 상까지 진행을 하다가 이때도 씨알엘 이 보완 요구 사안을 받았습니다. 이십이 년도 십일월 달이면 이 구간이죠. 여기서 일 차 반등이 나왔다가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십사만 원 이 구간까지 흘러내렸습니다. 지금 주가가 이 단기간에 조정을 받고 전고점 상단까지 이런 식으로 재반등이 나왔죠. HLB 차트를 보시면 첫 번째 지지라인이 사만 원에서 이 오만 원 구간이죠. 이 두 번째 지지라인 육만 원, 이 상단 구간입니다. 이 앞전에도 육만 원 상단 구간에 막히면서 주가 이런 식으로 하단까지 흘러내렸었죠. 지금 주가가 육만 원 구간 제한착 시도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 고점 구간에 매수를 하신 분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한 번 더 진행하셨다가 전고점 이 상단까지 기술점 반등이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비중을 조금씩 축소해 나가시면 됩니다. 지금 에이치엘비는 이날이죠. 주가가 전고점 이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여기서 매도 문자를 앞전에 한 차례 발송해 드렸습니다. 지금 주가가 육만 원 구간의 제한착 시도가 이어지고 있죠. 여기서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 문자를 한 차례 더 발송해 드릴 겁니다. 지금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번호가 있죠. 공일공 삼이삼오 오이사팔 제 번호가 있습니다. 제 번호로 H라고 문자를 주시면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랑 이 차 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이 내용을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에프디에이 미팅 일정이 칠월 이일로 예정되어 있죠. 그 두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HLB 이 계열사 쪽으로 기관이랑 외인 수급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. 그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죠. 지금 이 씨알엘 이 보완 요구 서한을 받던 종목들 주가가 단기간에 조정을 받고 전고점 상단까지 이런 식으로 재반등이 나왔습니다. 지금 고점 구간에 매수를 하신 분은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한 번 더 진행하셨다가 십만 원 이 상단까지 이 차 반등이 나왔을 때 조금씩 비중을 축소해 나가시면 됩니다. 즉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 상단의 번호로 H라고 문자를 주시면 추가 매도 시점이랑 이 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문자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타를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 제 문자랑 이 텔레그램 두 가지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오전에 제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. 시장가로 미리 주문을 걸어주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. 유월 삼일 날에 이 대동스틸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죠. 이 대동스틸을 얼마의 매도가를 올려드렸냐면 지금 시초가로 진입을 했죠. 사천오백 원 이상에서 이 분할 매도 가격을 올려드렸습니다. 이 대동스틸 차트를 보시면 이날이죠. 이날 시가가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정도로 시작을 했죠. 주가 장중에 이십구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. 간단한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에 한 종목을 이런 식으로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이날 시가가 삼천칠백오십오 원에 시작을 했죠. 주가가 장중에 사천팔백삼십오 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. 사천오백 원 정도의 매도가 돼서 당일 십구 퍼센트의 정리가 됐죠. 지금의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. 한 종목을 선별해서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, 이 당일 매도로 진행해드리고 있죠. 지금 앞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 번 정도를 제가 대부분 이 수익권에서 정리가 됐습니다. 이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삼백만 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이 나도 삼십만 원이죠. 십일이면 삼백입니다. 단타를 하신 분들은 이 상단의 번호로 이 단타나 일 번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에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일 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드릴 겁니다. 이 매집주 내용을 보시면, 보시면 삼성에서 지분을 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. 제가 하단에 종목을 가려놨죠. 이 지분 관련 공시가 오 퍼센트 이상부터 의무적으로 공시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. 지금 매집 종목 재료가 뭐냐면 삼성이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에이치비엠 이 고대형 메모리 매출이 십삼 조까지 확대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. 작년에 퀄테스트가 완료됐습니다. 지금 이 고대형 메모리 부품을 삼성 쪽으로 납품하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일 개월 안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주가가 이만 원 지금 하단 구간에 거래됐었죠. 지금 이 구간에서 지분 관련 공시가 반영이 되면 주가가 이십사만 원, 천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. 제 엠노도 마찬가지죠. 제 엠노도 보시면 주가가 만 원 정도에 거래했었죠. 지금 여기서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반영이 되면 주가가 구만 칠천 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. 지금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하단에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 주가가 급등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았습니다. 제가 종목을 발송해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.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문자를 드리기 때문에 일 개월 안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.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집 종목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. 두 번째가 단타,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. 제가 이런 정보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사천 원 구간에서 만 천 원 이 구간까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죠. 지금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이 세력 수급을 확인을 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있죠. 이 검색창에다가 공일오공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이 조건 검색식 설정창이 나옵니다. 지금 이 상단에 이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 업종을 전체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하단에 이 제외 종목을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. 이 왼쪽 검색창에다가 이 비오엘엘을 검색하시면 이 볼린저 밴드 수식을 설정하는 조건이 나옵니다. 첫 번째 보시면은 가격 기준선 돌파가 나와 있죠. 이 가격 기준 돌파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간은 사십, 승수는 이, 종가에서 공가로 변경을 하시고 주기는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주기 같은 경우는 십오 분을 계속 이용할 겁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추가를 눌러보시면 첫 번째 지표가 등록이 완료가 됐죠. 두 번째는 이 조건식에다가 엠에이씨디를 검색하시면 엠에이씨디 조건식이 나옵니다. 세 번째 보시면은 기준값 돌파가 나와 있죠. 주기는 그대로 십오, 단기는 구, 장기는 오십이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. 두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. 다시 비올리를 검색해 주시고 첫 번째 가격기준 돌파 이 부분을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사십, 승수는 이, 종가에서 공가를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. 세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. 지금 A랑 C를 동일한 값으로 등록을 해준 겁니다. 다시 엠에이씨디를 검색해 주시고 이 앞전에는 기준값을 등록을 했죠. 첫 번째 이 부분을 하나 더 등록할 겁니다. 이 기준선 돌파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, 단기는 구, 장기는 오십이, 시그널을 이십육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. 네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. 지금 이 상태에서 세 번째 이 기준값을 한 번 더 등록해 줄 겁니다. 주기는 십오로 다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구, 장기는 오십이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. 이 다섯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. 지금 여기서 기준선 이 부분 한 번 더 등록해 줄 겁니다. 주기는 그대로 십오, 단기는 구, 장기는 오십, 시그널을 이십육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지금 D랑 F가 동일한 값으로 등록되었을 겁니다. 지금 여기에다가 stochastic을 한 개 더 추가를 해줄 겁니다. 이 조건식에다가 에스티를 검색하시면 stochastic 조건이 여러 가지가 나오죠. 이 두 번째 슬로우를 선택하신 다음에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 돌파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, 기간은 이십, slow K랑 D를 동일하게 십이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지금 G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. 이 마지막으로 엠에이씨디로 넘어오셔가지고 첫 번째 기준선 돌파를 클릭하신 다음에 그대로 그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. 지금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. 이제 묶어주기만 하면 끝납니다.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가로 버튼이 있죠. 이 가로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지금 A랑 B가 묶여졌죠. C랑 D도 동일하게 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 버튼 눌러주시고 E랑 F까지 이런 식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. 지금 F까지 가로가 완성됐죠. 그 다음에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A랑 B 중간에 보시면 and가 나와 있죠. 즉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 오알로 변경됩니다. C랑 D도 동일하게 오알로 변경해 주시고 이 오른쪽에 보시면 조건식 저장이 나와 있죠. 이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이름을 입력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저장까지 완료가 됩니다. 이 왼쪽에 세력 수급 저장이 됐죠. 지금 이 상태에서 이 비교 분석을 눌러보시면 지금 이 종목이 이 검색이 되지 않을 겁니다. 이 앞전에 이 십오 분 봉으로 설정을 했죠. 이 조건에 이 부합하는 종목이 나올 때면 여기 종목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이 매매를 진행하실 때 지금 이 화면에서 이 나오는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 앞전에 이 세력 수급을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 지엔씨 에너지를 보시면 여기서 수급 신호가 발생되죠. 주가가 만 천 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. 금양도 보시면 세력 수급 신호가 이 하단에서 한 차례만 발생됐습니다. 그리고 엑시콘을 보시면 수급 신호가 하단에서 두 번 정도 발생됐죠. 주가가 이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이 가격 밑으로 주가가 한 차례도 흘러내리지 않았습니다. 지금 이 수급 신호가 모든 종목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. 지금 에코프로머티를 보시면 수급 신호 자체가 발생되지 않았죠. 이 파두도 보시면 이 수급 신호 자체가 이 발생되지 않았죠. 그리고 엘에스마린 솔루션을 보시면 하단에서 이 수급 신호가 두 번 정도 발생됐죠. 주가가 단기간에 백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. 지금 종목을 매수하실 때 이 검색식을 보고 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제가 이 화살표를 설정할 수 있는 이 피디에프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. 보시면 세력 수급 화살표 입력 방법이 나와 있죠. 상단에 보면 이제 번호가 있습니다. 이 공일공 삼이삼오 오이사팔 제 번호가 있죠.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화살표 입력 방법 피디에프 파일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를 사용하신 분들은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 안에다가 이용하신 증권사명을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파일을 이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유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